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여신다. 길을 닦으라, 돌을 제하라, 기치를 들라라는 명령형입니다. 명령형. 길을 닦으라는 말씀은 뭐예요? 혼자 걷는 길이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 오를 수 있도록 준비하라는 뜻이에요. 돌을 제하라는 건 뭐예요? 사람들의 걸음을 막는 장애물을 제거하라는 의미입니다. 기치를 들라라는 것은 방향을 제시하는 표적이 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회복된 우리를 사명자, 예비하는 자, 길잡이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먼저 길을 걸어라. 내가 너를 회복시켰듯이 너를 통해 다른 사람도 걷게 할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상처에서 여러분은 회복됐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그 회복의 경험이 누군가의 희망이 됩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가 바로 그런 의미예요. 상처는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두, 어두운 터널을 지나왔다면 이제는 그 터널 속에 다른 이들에게 빛을 비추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린 시절 고통 가운데 살아왔다가 치유됐다면 여러분과 같이 어린 시절에 그런 고통을 겪는 사람들에게 치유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폭력과 알코올 중독과 사회적 파탄 속에서 십 년을 넘게 눈물로 살아왔습니다. 몇 번이나 도망치려 했지만 두 아이 때문에 버텼어요. 그러다 놀라운 은혜로 예수 믿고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가정이 회복되고 나서 조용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자신과 같이 고통받는 여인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하나를 빌려서 가정폭력 피해 여성들을 위한 모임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회복하신 것은 그분의 사랑을 나 혼자 간직하라는 게 아니었습니다. 다른 이들을 위한 길을 닦으라는 부르심이었어요. 지금은 그 방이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여인들이 회복되는 구원의 통로가 됐습니다. 그녀는 기치를 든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회복을 단지 개인의 성공으로 끝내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통해 누군가가 구원을 발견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통해 가정이 살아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통해 교회와 공동체가 다시 생동감 넘치기를 원하십니다. 길을 닦아라. 돌을 제하라. 치를 들라. 이것이 하나님이 회복된 자에게 주시는 거룩한 사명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해야 될 때입니다. 주님, 제가 먼저 길을 걷겠습니다. 제가 길을 닦겠습니다. 기치를 들겠습니다. 제 회복이 누군가의 회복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사야 육십이 장에서 하나님의 세 가지 사랑의 선언과 사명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회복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주저앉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아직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쁨이라 부르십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스러운 존재로 보십니다. 절망의 이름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헵시바의 이름으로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여십니다. 회복된 여러분을 통해 누군가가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길을 닦고 빛을 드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마십시오. 어제에 머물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이름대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회복을 누군가의 회복의 통로로 내어 드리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 역사를 만드실 것입니다.